아까 그 후보자께서 논문과 관련하여서 여러 가지 해명을 하셨는데요. 그 말씀 중에 학자의 양심에 따라 진실하게 임해왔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어, 그런 표현대로 하면 최근에 범학계 검증단은 이공계의 현실도 모르고 충남대의 연구윤리 상황도 모르고 사실상 후보자의 주장대로라면 범학계 검증단은 굉장히 무지한 검증을 한 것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범학계 검증단이 그러한 검증 논리와 기준이 굉장히 미비한 거라고 지금 인정을 하시는 거죠, 후보자님?
저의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뭐 같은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청문회를 지켜보시는 범학계 검증단에서 여기에 대한 반론을 꼭 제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범학계 검증단에서 지금까지 했던 주요한 검증들조차 신뢰를 잃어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 범학계 검증단에서 굉장히 많은 양의 검증 내용을 하셨는데 인상적인 부분을 워딩을 제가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교육부 장관이 논문 표절 논란에 휘말린다는 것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 우리나라 학계와 연구윤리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사안이며 해당 후보자가 장관직에 임명되면 우리나라 논문 표절, 표절 기준에 대한 신뢰와 투명성에 심대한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 논문에서 일 저자로 등재된 사실은 후보자와 동급의 학위 논문을 반복 작성한 것으로 간주할 수 있으며 반면 제자는 연구자로서 자격이 없는 엉터리 학위 소지자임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종 기법의 표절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범학계 논문 검증단의 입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